안녕하세요. 돈구멍입니다. 영상으로는 무료 픽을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주력을 포함한 조합 픽을 공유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가입 부탁드립니다. 오늘 무료 추천 경기는 KT와 NC입니다. KT는 최근 5경기 2승 1무 2패를 했습니다. NC는 최근 5경기 4승 1패를 했습니다. KT 선발인 헤이수스는 지난 시즌 NC전 방어율 7점대로 NC한테 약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도 헤이수스는 이번 시즌 방어율 1점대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많이 털릴 것 같지 않습니다. 또한 NC 선발인 라일리는 이번 시즌 KT를 상대로 7이닝 무실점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KT는 홈에서 헤이수스가 선발로 나왔을 때 100% 언더가 떴으며 NC는 원정에서 라일리가 선발로 나왔을 때 약 83%가 언더였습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저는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들 건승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